일단 살짝 밀어서 계속 살릴 거냐고 물어봅니다. 자, 한 번 더 밀어서 지금도 살릴 거냐고 물어봅니다. 아, 계속 살리는군요. 그럼 여기서 상대한테 토네이도급의 회돌이를 한번 맛보게 하고, 자, 자, 막 정신이 막 없지? 자, 어떡할 거야 모양? 어? 자, 상대는 지금 태풍을 경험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 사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어, 단수를 안 쳤네. 단수를 안 쳤으면 이어서 둬도 어차피 젖힐 것 같은데, 그럼 밀고 이제 뭐 밀던가 하면 되죠. 근데 아, 왠지 두고 싶지 않다는, 음, 약간 그 활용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어야지. 손 빼면 이제 젖히고 눌러가는 게 아프죠, 흑도. 어? 진짜야. 이건 뭐 바로 눌러가야죠, 그럼. 음. 오, 발 빠르게. 이야, 또 계주 선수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응? 계주 선수냐고. 형이 지금 물어보잖아. 근데 이거 백이 너무 두터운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젖혀 있는 게 또 선수죠. 음, 젖혀 있는 건 선수니까. 자, 일단은 걸쳤지만 이쪽을 지금 흑이 한 칸 뛰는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안 뒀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한번 슬쩍 젖혀봅니다. 그럼 이제 여기 젖혀 있는 게 백 퍼센트 선수가 들어가니까 이쪽 언저리 좀 두고 싶은데요. 가령 붙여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떡합니까 여기서? 우변 그냥 다 깨지는 거지. 맞고 끊으면 막아서 두 점이 가십니다. 갔어 갔어. 이거 느는 게 있긴 있어요. 늘면 잡으면 단수 치고 조여서 백이 별거 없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이거 늘면 백도 뛰어서 버텨야 되는데 하나 밀고 단수 치고 나가는 뭐 어려운 싸움이 있죠. 어우, 정확해. 어, 상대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성적이 십이 승 팔 패, 최근 전적이 사 연승 중입니다. 기세가 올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이, 형, 그거는 좀 그렇다. 지금 뭐 여기를 지금 끊겠다라는 건데 끊으면 치고 막으면 잡힙니다. 뭐 이렇게 단명국으로 끝나는 겁니까? 결국 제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나왔군요. 단명국. 꼭 그렇게까지 해야만 됐습니까? 아, 이건 뭐 키워 죽이는 전략인가? 아우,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하지만 사실상 흑이 망했기 때문에 지금 상대는 의욕이 상실됐을 겁니다. 막아주고, 자, 한 칸 뛸 준비. 이걸 두면 이제 끊고 단수 쳐서 가는 거죠. 요걸로 이으면 이제 한 칸 뛰려고 그랬는데 빠졌으니까 한 칸 뛰면 뒷문이 열려 있어서 이거 둘 이유가 없죠. 끊고 잡아서 나가면 붙입니다. 자, 여기선 당연히 때려내야겠죠. 이으면 이제 나중에 요런 거 입구자 이런 거 또 당하니까 때려내고. 음, 자, 밭전자 정도 가면은 되지 않을까요? 그게 돼? 막으면 호구 치겠다. 막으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가만히 이어서 막으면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치고 빠지면 일단 축은 불리한데. 자, 일단 맞고. 자, 그럼 또 방법이 있죠. 여기서 이걸 치고 가만히 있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단수 치고 늘어서. 왜냐하면 아직 좌상귀를 흑이 한 번 더 놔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자, 갑시다. 단수에 늘면. 자, 자, 아니 그, 그 맥점을 그렇게 제 앞에서 그렇게 함부로 구사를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기분이 어떻겠어. 내 앞에서 잘난 척 하지 마. 응? 형 앞에서 잘난 척 하지 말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coughs> 내 앞에서 잘난 척 하지 마! 잘난 척의 최후. 자, 그런 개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대가 잘난 척을 너무 해가지고 음, 이렇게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재웠습니다. 아, 또 그렇게 또 악수는 안 하겠다고 그, 그런 수를 두는데 말이야. 이거는 여기를 가만히 이으면 느는 것은 단수 치고 둔 수가 있고, 자, 이거 놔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툭 늘면 하나 살짝 밀어서, 아, 그렇게. 지금은 이제 붙인 다음에 날일자 정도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바로 이런 데를 이제 그냥 끊어가는 건데, 자, 처진 날일자로 진로 변경. 자, 찌르고 막는 건 보통은 악수 교환인데 지금 뭐 상대 입장에서는 악수고 나발이고 일단 그런 거 없는 거죠. 어, 일단 있는 것도 크고, 아니면 지금 여기를 두는 것도 좀 두터워 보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진로 변경. 가만 생각해보니까 여기를 둘 이유가 없잖아. 자, 단수 치면 세 점 잡히, 두 점 잡히죠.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잡으라 그러면은 안 잡고 싶단 말이야.
하나,
안 잡는 이유는 이걸로 여기 잡으면 한 대 맞는 게 그냥 아깝다 이거죠, 저는. 자, 그렇게 합니까? 그렇다면 에... 일단 살짝 밀어서 계속 살릴 거냐고 물어봅니다. 자, 한 번 더 밀어서 지금도 살릴 거냐고 물어봅니다. 아, 계속 살리는군요. 그럼 여기서 상대한테 토네이도급의 회돌이를 한번 맛보게 하고, 자, 자, 막 정신이 막 없지? 자, 어떡할 거야 모양? 어? 자, 상대는 지금 태풍을 경험한 겁니다. <clears throat> 뭐 이어서 둘 수도 있지만 이 타이밍에 여기를 살짝 이으면 어떻게 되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가고 간다. 자, 일단 태풍 한번 경험시켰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 녀석들의 그 얘네를 좀 괴롭혀야지. 무슨 배짱이야? 내가 안 끊을 줄 알았어? 설마 끊겠어라는 그 마음 또 잠재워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교환을 안 한 이유를 좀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나 이런 봉쇄가 나왔을 때 이제는 일로 쳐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이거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뭔가 또 이쪽에 돌이 있으면 이쪽의 공방에 따라서 좀 뭔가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그래서 이제 안 쳐놓은 거고. 이거는 넘어가야 되나? 안 넘어가도 됐나? 넘어갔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넘어가도 된 것 같은데? 이음에 빠지는 게 선수니까 잡으러 갈 수는 없나?
두 번 남았습니다.
잡으러 가는 건 조금 무리 같아요. 뭐 괜찮습니다. 그거는 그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건 여길 찝으면은 일단 옥집에 이건 흑이 본인의 궁도를 줄인 꼴이 되는 거죠. 이거는 붙여서 단수 치면 있고 젖혀봐야 끊고 빠지면 때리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를 쳐도 되고.
마지막입니다.
자, 자 이제는 단수 치고 이을 때 젖히고 끊을 때 패 들어가는 맛이 있죠. 그러면 지금은 받아놔야 됩니다. 뭐 이렇게 받아놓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이걸 치고 뭐 이걸 치고 단수 치고 뭔가 중앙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 조금 힘들죠. 자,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 앞에서는 잘난 척하면 안 된다는 거지. 상대가 누구든 제 앞에서는 항상 겸손한 대국을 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겸손하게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붙이고 이었는데 뭐 보통은 단수 치고 있고 밀고 밀고 뭐 이런 것 또한 하나가 있고 바로 이렇게 세 칸을 가는 방법도 있겠죠. 뭐 이렇게 밀면은 이제 흑이 입구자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데 안 받으면은 이제 이거를 바로 이렇게 눌러 갑니다. 뭐 십육 여기까지만 딱 해놓고, 아 근데 이거는 놔야죠. 아무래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눌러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근데 그냥이었죠. 들어갔고 정석 진행하고 있고 협공을 바로 들어왔는데 지금도 그냥 한 칸 정도 띄워두는 게, 한 칸이나 날일자 정도 두는 게 아무래도 이 우변 쪽의 모양을 계속해서 이어서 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이게 눌리는 게 좀 너무 아팠고 뭐 발은 빠르지만 좀 두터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막, 막히는 게 좀 아팠죠. 여기서 흑이 좌상귀를 간 걸로는 여기는 뭐 이 자리는 무조건 뛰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거의 대세점이고 이거 놔야 다음에 여기까지 또 보는 거죠. 이거 두면 저도 이 정도 가야 됩니다. 이 급수 안 맞으려고. 그럼 차라리 이렇게 하고 가는 게 훨씬 좋았겠죠. 음, 그냥 가니까 이제 하나 젖힌 다음에 이제 붙여서 음, 이때도 흑이 좀 버텨가려면은 이거 둔 다음에 단수 치고 밀고 이어서 뭐 이렇게 어렵게 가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서로 굉장히 어려운 형태인데 그래도 저는 흑이 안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뭐, 뭐 이거 두고 붙여서 어, 요 정도? 일단 당장 끊을 순 없거든요. 이게 이쪽을 치는 게 있어서 뭐 여길 쳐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뒤로 쳐서 여길 쳐도 되고. 그럼 흑이 버티려면 여기서는 이걸 끼워 있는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치받아서 전, 전, 이게 수를 조여가거든요. 그럼 중앙에서 뭔가를 해야 돼 이게. 근데 봉쇄도 안 되고 계속해서 미는 거는 백은 수가 계속 늘어나면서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이거는 한정적인 내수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조금 어렵지만 제가 될 것 같아요. 모양은.
근데 상대가 여기 급소를 지금 날라와가지고 이거는 뭐 흑이 그냥 쫄딱 망한 형태였고, 자, 이었으면 바로 이제 한 칸 뛰어서 그냥 중앙으로 나갈 이유도 없고 그냥 바로 지키려고 했습니다. 만약에 여기 두면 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뭐 그 다음에는 음, 그 다음 볼 게 없네요. 이 우상귀 쪽에 이 정석 과정에서 나오는 간단한 변화 하나랑 그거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 정석이랑 그리고 우변 전투에서 여기 대세점 한 칸 뛰는 거, 모양을 키워가면서 다음에 이제 급소까지 노리는 요런 거, 대세점 같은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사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